예, 안녕하십니까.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의창구 명서동에 위치한 주택매매 물건 소개입니다. 대지는 약 73평, 건물은 약 35평, 매매가는 6억입니다. 1층 단층 주택이고요. 구조는 1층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2023년도 지어진 주택이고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동향 주택입니다. 일단 주인 거주하고 있고 특징은 주방 뒤에 조립식 패널로 지어진 가건물은 철거 예정으로 있습니다. 예, 창원주택 매매 물건을 찾는다면 주택 전문 저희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